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장기동에 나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멀리 왔죠? 예, 계양구 장기동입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뒤쪽까지 해서 총 세 개 동. 그리고 동마다 타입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타입별 오셔서 정말, 예, 집 보시는데 시간 가는지 모를 정도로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장기동은 아파트 단지가 많습니다. 바로 집 앞쪽도, 어, 도로변으로 살짝 준비가 되어 있고 집 앞쪽에도 아파트 단지예요. 그리고 다, 이, 저희 이 세개동 단지 앞에도 바로 집 앞에 버스 정거장이 있어서 편하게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자녀 키우시는 분들 초등학교 아파트 단지가 있으니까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 이렇게 세개동인데 어, 주차 공간이 정말 깔끔합니다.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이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이, 어, 저렴한 것부터 비싼 것도 거기다 특가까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두 가지 타입을 한번 찍었습니다. 가장 저렴한 집가 그리고 특가 세대거든요. 하루에 한 개씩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일 호, 이 호, 삼 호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가장 저렴한 타입입니다. 예, 저렴하면서 가장 좋은 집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어, 당연히 이 실매물은 조금 비싸요. 근데 삼 층이 조금 저렴하거든요. 오셔서 삼 층하고 사 층하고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이 호 타입으로 한번 실매물 영상 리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사 층 건물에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보시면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조금 독특하네요. 어, 이렇게 양옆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 매립 선반을 만들어 놨냐면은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예, 신발장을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그냥 신발장으로 수납 공간을 더 만들면 좋긴 한데, 어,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매립 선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옆으로 신발장, 위쪽 공간, 아래쪽 공간 살짝살짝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연세 드신 분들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네요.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자주 신는 신발은 그냥 편하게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어, 인테리어 마감은 깔끔합니다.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골드네요. 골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강마루고, 자, 요 이 호 타입이 꼭대기가 비싼 이유는 높은 층고입니다. 꼭대기여서 층고를 높였어요. 그래서 층고가 조금 높고요. 어, 나는 층고가 높은 게 필요 없다. 삼 층으로 가시면은 가장, 가격이 가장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층으로 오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나는 어, 층간소음 싫다. 꼭대기 천만 원 더 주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꼭대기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만 봐도 예, 층고가 높죠. 자, 거, 아, 안방들은, 방들은 층고가 높진 않습니다. 주방 거실만 층고가 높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거실에 이게 뭐지? 자, 요거를 이제 폴딩 도어라고 합니다. 자, 폴딩 도어. 폴딩 도어가 뭐냐면은 커튼 대용으로 쓰는 겁니다. 예, 커튼 대용으로. 자, 이렇게 저희가 또 폴딩 도어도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어, 햇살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같네? 닫아주세요. 그러면은 햇살이 안 들어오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나는 밖을 좀 보고 싶네. 당겨주시거나, 어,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밖에 보입니다. 그래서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옆으로 한쪽으로 밀어서, 예, 한쪽으로 밀어서 개방감 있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동향입니다. 그리고 요게 막혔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여기가 세개동이거든요. 어, 여기 이 동, 삼 동이 앞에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눈에 거슬리긴 합니다. 예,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요, 어, 가운데는 뻥 뚫려 있습니다. 와, 이게 정말 뚫렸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막혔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예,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에어컨 실링팬은 다 아시죠? 자, 전열 교환기는 항상 설명드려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 기능을 갖고 있는, 어, 어, 겨울에 그 환기를 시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환기를 이제 문을 닫고 환기를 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에는 이렇게 주방창이 없어요. 예, 주방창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살짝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천장에 삼 종이 다 들어가고 있고요. 자, 아트월, 어, 다 타일 마감입니다. 아트월 타일 마감, 반대편 소파자리도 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삼, 사인 소파 정도. 자, 여기서 한 가지, 이 폴딩 도어 루버 셔터의 단점이 끝으로 제끼면은 공간이 튀어나온다. 그래서 가구 배치는 저거에 맞게끔 잘 해주셔야 됩니다. 요쪽도, 예, 보시면은 소파자리도, 어, 조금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끝에는 열지 않고, 예, 열지 않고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거실폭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루버 셔터도 조금 잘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도 삼, 사인 가족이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만 층고가 높은 겁니다. 예, 거실하고 주방만. 이 층고 높은 것 때문에 천만 원이 더 비싸진 겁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 그리고 손잡이에 다 골드 포인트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White and gold 포인트 인테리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길게 뺐습니다. 근데 조금 높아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는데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옆쪽도 선반 같은 거 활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예, 상부장 수납 공간이 어, 굉장히 층고가 높아서 수납장 사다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손이 안 닿을 정도로 상부장은 높습니다. 예, 층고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으로 예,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현장의 기본 옵션은 강파 오븐입니다. 예, 기본 옵션은 강파 오븐만 들어가고요. 아, 조금 아쉽지만 밥솥은 상판 위로 예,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도 기존에 갖고 계시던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다 활용 가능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층고가 높습니다. 예, 층고가 꼭대기층만 그래요. 사 층만 그렇습니다. 삼 층은 천만 원이 더 쌉니다. 오셔서 삼 층, 사 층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예, 거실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예, 각 방마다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통인데, 어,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근데 안방 한쪽 벽면을 저렇게 드레스룸 공간에 저희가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슬라이딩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당기는 문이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로 쓰실 수 있게끔 안쪽에 시스템 선반장을 준비를 해드려서 한쪽 벽면은 그냥 완벽하게 드레스룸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대, 책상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반적인 그냥 무난한 안방이에요. 와, 넓다는 아니지만, 어, 침대 책상 놓는 데는, 침대 화장대 놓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문 뒤쪽으로 이게 걸리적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예, 부부 욕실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예, 여기 파티션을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부부 욕실, 거의 메인 욕실보다, 메인 욕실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안쪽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은 예, 복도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에어컨은 각 방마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두 번째 방이 와 넓다는 아니에요. 여기는 조금 삼 인 가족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 인 가족이면 각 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중간 방들이 생각보다 좀 작아요. 중간 방이 생각보다 좀 작기 때문에 어, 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뭐 침대 책상 정도만, 그리고 세 번째 방에 뭐 드레스룸 요런 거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이 와 넓다 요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이 넘어야 침대 책상 붙박이가 원활하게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는 침대 책상 정도만 조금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세, 방이 세 개니까 이 세 번째 방에 뭐 드레스룸, 창고방 이런 거 하나 설정해 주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이 세 번, 세 번째 방이 베란다가 세탁실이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에어컨은 각 방마다 다 시공이 됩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방이 폭이 굉장히 좁아요. 예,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는 깊숙하긴 한데 폭이 생각보다 좁아가지고 어, 방으로 써도 될까? 뭐 침대 책상은 들어갑니다. 어, 근데 여기도 만약에 각 방으로 붙박이까지 쓰려면은 수납 공간이 조금 현저하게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베란다가 있어서 그래요. 예, 베란다가 안쪽 보일러실, 수도 배관은 양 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방 한 개는 어, 세탁실 겸 드레스룸, 창고방 뭐 이런 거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어떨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뭐 가족이 사 인 가족이면은 각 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는 없지만, 그래서 삼 인 가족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녀분이 중간방 쓰시고요. 요 베란다 세탁실 겸 뭐 드레스룸, 뭐 창고방 이런 거 방 한 개 만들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은 세 개가 그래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자, 입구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아래쪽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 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전체적으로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욕실엔 스프레이건이 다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 작지 않으니까, 근데 정말 부부 욕실이 더 넓습니다. 오셔서 보시면은 부부 욕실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여기 현장에서 가장 저렴한 구조입니다. 오셔서 더 큰 집도 있으니까 예, 가격별, 타입별 비교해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